정부가 부동산 투기를 잡기 위해 9.13 대책을 내놨습니다. 요지는 보유세를 늘리고 대출 규제를 강화해서 투기를 억제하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이번 대책 또한 단기적 처방일 뿐이지 궁극적 해법이 아닙니다. 또한 정부는 이번 대책이 증세와 규제 일변도의 정책이라는 비판을 무마시키기 위해 20일경에 수도권 아파트 공급 확대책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2005년 부동산 광풍을 일으켰던 판교 신도시 등 4대 신도시 개발 계획의 악몽을 떠오르게 합니다. 증세와 규제 강화의 채찍을 휘두르고 또 한편으로는 공급 확대로 투기판을 열어주는 대책은 이미 역대 정부들에서 실패로 돌아간 정책들입니다. 이대로 몇 년 더 간다면 서울은 청년과 서민들의 주거 지옥인 홍콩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집값을 잡기 위해서는 땜질 처방이 아닌 발상의 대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즉 주택은 재산 증식의 수단이 아닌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라는 관점에서 서민과 청년 세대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싱가포르식 환매 조건부 아파트의 대규모 개발을 검토해야 합니다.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서울 등 수도권 국공유 토지에 최대 3분의 2에서 반값 이하 아파트를 대규모로 공급하자는 것입니다. 서울 용산 미군기지 부지 등 국가와 지자체 소유 토지에 이런 아파트를 대규모로 공급한다면 부동산 가격 안정과 서민층의 주거 문제 해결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증세 규제 강화와 판매용 일반 아파트 공급 확대는 실패한 정책의 재탕에 불과하고 더구나 주거 문제 해결이 절실한 서민과 청년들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대한민국은 청년들에게 평생 내 집을 살 수 없다 하는 절망만을 더 드리울 뿐일 것입니다. 싱가포르이 왜 자가 주택 비율이 80%가 넘는지 좀 더 심층 연구하고 대한민국도 싱가포르식 주택정책에 대한 진지한 검토를 통해서 정부와 우리 사회가 주거정책의 대전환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기를 기대합니다.